와우, 여러분, 세상에 대전은요 비가 하루 종일 내요. 하루 종일 내려요. 이게 웬일입니까? 하기야 농사 지실 분들은 어, 비가 와야 돼요. 그죠? 아, 저도 지인분이 <laughs> 이렇게 상추하고 부추를 주시고 아스타라는 어, 이 식물을 주셨어요. 야생화인데 이게 보라색 겹꽃이더라고요. 그래, 아스타는 심는 거를 좀 이따 보여드릴 것 같고, 지금 부추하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상추 모종 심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어, 제가 참외도 심어보고 예전에 참외 수박도 다 심어봤는데 어, 제가 하는 방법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흙 배합부터 시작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제 뭐부터 설명할 거냐면, 제가 그 원래 여러분 <clears throat> 이렇게 아, 이렇게 천하통일, 천하통일이라는 상토를 써요. 자, 이런 것들은 상토 이 호라고 하죠. 이 상토 이 호. 근데 원래는 그 아마 좀 용사에는 조금 틀린 게 들어가는데 이 상토가 들어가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조경용, 화훼용으로 이거를 쓰셔도 돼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를 쓰시면 되는 거고요. 상토는 아니면 다른 상토를 쓰셔도 돼요. 근데 요 원예용 상토도 써도 된다는 얘기가 잘 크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여러분, 아이고야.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은 어 이게 여러분 지렁이 분변토예요. 어 여기 보시면은 제가 어 사실 유튜브를 안 했더라면 이거를 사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한번 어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번 이거를 샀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 뭐라고 써있냐면, 최고급 천연재료인 지렁이 분, 굼벵이 분이 함유되어 있고 냄새가 없고 영양분이 풍부하며 병충해를 예방에 좋은 다용도 프리미엄 프리미엄 분갈이 흙입니다 했는데, 이거 여러분 되게 비싸요. 어 비싸요. 그러니까 지렁이가 이렇게 똥을 먹고 똥을 싸갖고 그거를 이렇게 뭐 음식을 갖다가 어 주면은 얘네들이 그거를 먹고 분변을 내놓잖아요. 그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면 분갈이, 텃밭, 화훼, 원예, 홍가들용인데, 제가 이거를 산 이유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를 지렁이 분변토가, 이거는 다육이에 어, 활용을 해도 좋고, 야생화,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어, 그 제라늄에도 활용이 가능하다고 제가 느꼈던 거예요. 왜냐면 이게 지렁이 분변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뭐냐면은 왜 그 쉽게 말하면 유기질이라고 하는 거는 무기질하고 유기질 이렇게 나눠서 우리가 흙 배합을 하잖아요. 이렇게 배합을. 그런데 지금 여기를 보니까 뭐냐면 어, 마사와 펄라이트를 많이 쓰면 유기질이 좀 부족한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지렁이 그 분변토가 하고 여기 지렁이 분변토하고 굼벵이 분변토가 들어가면 이게 뭐냐면은 조금 거름이 돼서 좀 잘 클 수 있는 그게 되는 거잖아요. 와, 여러분 비가 너무 많이 온다. 문을 좀 닫을게요. 시끄러워서. 와, 시끄러워서 못. 어머, 그래도 시끄럽네.